그 왜냐 퇴치할 때 쏴죽이면 되거든. 몇 명은 뒤 보고. 이럴 거면 장전 속도 빠른 게.
아, 미친 척하고 그냥 탱 퓨즈 해봐.
아니 퓨즈. 네? 아니요, 퓨즈 안 해도 돼요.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어요. 탱 뭐지 뭐 방패해도 되고 방패 안 해도 되고.
애들 몰려오는 거 잡는 거 기관총이면 된다. 거의. 애들 몰려오는 거 잡아야 되잖아.
뭘 해도 상관없어요.
잡을 수만 있으면 애들.
아, M4 든다. 차라리.
역시 장전 속도는 인이지. 60발 탄창인데.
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.
아, IQ 있어. IQ 할 걸 그랬나?
와, 내가 또 가지고 있어?
뒤에 아 들어갈게. 조심해. 뿌려 일단.
Defuser dropped. We need to secure the device. Move to bomb location with the defuser.
내가 아까 그렇게 따라왔지. 앞에 오른쪽 두 마리, 세 마리. 전방에 한 마리 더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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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아니야, 죽었다. 오른쪽에 한 마리 아직 살아있어. 한탄총. 왼쪽에 한 마리 더. 폭탄 해체 중이야.
Located a bomb. Move to its location and plant the defuser.
여기 세 마리. 섬광탄 조심.
아니 캡처하면 안 돼. 아씨 뭐야? 야 그거 해. 일단 살려. 마이언님 일어나시면은 제 앞에 있는 분은 바로
여기 뛰어넘어서 내려. 너 내가 살릴 수 있는 각도냐?
We dropped the defuser. Go back and retrieve the device.
살리세요,
A
아, 살렸다.
살리세요.
bomb has been located. Move to its location and plant the
살리고 있다.
모은다, 모은다, 모은다.
defuser.
이 무슨 옹기종기 옹기종기 붙어있냐 여기에.
Located a bomb. Move to its location and plant the defuser.
근데 죽었어. 야, 아, 너 어디가? 일로 와.
야, 그 안에 조심해라.
아, 너 그거야.
아, 그 왼쪽 편 조심. 그 안에. 야, 앞에 한 마리. 오른쪽. 저 아까 우리가 보던. 야, 폭탄 두 개, 두 개 여기 모여있다.
A bomb has been located.
두 개.
그래서
야, 저 폭탄 뒤에 한 마리 더.
여기 여기. 아,
야, 너 알아서 잘 살아.
에이, 그게 하면 돼. 그게 하면 안 돼. 그게 하면 안 된다니까.
Defuser planted. Protected from enemy action.
그러면 애들 아웃 플레이하잖아. 일단 니가 막고 있어봐.
45 seconds remaining.
그러니까 앞에 저거 방패 있잖아. 추가 방패. 그거 있으면 애들이 잘 못 움직이더라고. 오른쪽에 두 명, 세 명. 계속 쪽.
30 seconds remaining.
그쪽에
Bomb.
그냥 방어하고 있어라. 하지 말고 내가 화면. 내 앞에 한 명.
15 seconds remaining.
야, 10초 오케이.
아무도 큰일 났다.
두 마리 내 앞에.
오케이.
근데 안 넘어가.
Seconds remaining. Bomb.
한 마리 더.
Bomb has been to another bomb and defuse it. The bomb location with the device.
지금 내일, 아, 큰일 났다. 일단 그쪽 설치하면 안 돼, 지금. 나 지금.
설치한다. 여기 벽 개안거든. 내가 알아서 버틸게.
아, 하지 마.
내가 알아서 버틸게.
Defuser in position. Defend it from enemy action.
난 그건 쨘다.
응, 넌 하나 숨어 있어.
45 seconds left.
몇 명이야?
어? 여기 하나도 안 보여.
아직 안 오는데.
한 명 들어왔다.
눈뽕주의. 눈뽕주의.
Bomb will be defused in 30 seconds.
됐다. 내가 지금 딱 걸쳐 있어갖고 애들이 네 눈뽕에 내 눈뽕 당했다. 내가 눈뽕 당했다. 적어도 다섯. 오케이, 내가 완벽한.
15 seconds remaining.
애들 존나 많아. 나오지 마. 그냥 숨어 있어.
5 seconds left.
방패 벽도 있다. 여기가. 내가 딱 지금 걸쳐 있어갖고 애들이 해체 못하고 있다. 오케이, 해체.
와. 야, 니 앞에
자폭병 온 거 봤어.
개 무서워.
자폭병 근데 방패 끼고 있으면은 내한테 데미지 못 주더라 거의. 기껏 해봐야 반피 나가고.
마이 버리를 하지 마시고 다른 걸 하는 건 어떨까요? <laughs>